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욕을 먹는 이유가 혹시 정말 교회가 세상과 달라가지고 세상이 설정하는 것과 전혀 다른 교회 방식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또는 정말 공평하게 또는 거룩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건한 삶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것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손가락질 받는 이유라고 한다면 이건 성경적이죠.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잖아요. 왜냐하면 세상 구조는 비진리에다가 진리이신 하나님을 자꾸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란 이름을 지우려고 하는 게 세상 문화예요. 그리고 세상 구조 자체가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 자체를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세상 구조입니다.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이 진정한 핍박이요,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본다고 한다면, 만약에 세상에서 교회가 욕을 먹는 이유가 세상과 같기 때문에, 또는 우리 안에 거룩성이 없어졌고 또 우리 안에 경건성은, 경건의 이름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없는 상태이고, 말씀을 순종한다고 하면서 사리사욕이 불타올라 정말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간다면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아니겠죠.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일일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욕을 먹는 이유가 세상 많은 사람들은 교회는 거룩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야 라고 했는데, 교회가 늘 안에서 내부적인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고, 정말 하나님의 믿는 믿음의 성도들이 정말 그 입술 속에 나와야서는 안 될 것들이 자꾸 쏟아져 나오고, 그 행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럼 세상으로부터 욕먹을 뿐만 아니라 마귀도 우리를 비웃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는 믿음의 백성들의 그 언어 속에 언어가 무너져 있고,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의 행위가 무너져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결단들이 무너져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마귀는 얼마나 웃기겠어요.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그 교회 다니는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의 능력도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능력, 성령의 내주하심의 그 능력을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그것을 보면서 악한 영 어둠의 권세는 비웃겠죠. 저거 보라고, 저게 신앙자라고. 그리고 저거 보라고, 저런 것들이 예수 믿는다고 손가락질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진정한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정말 강단 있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하고 섰을 때에 찾아오는 세상적인 어떤 박해라든지 세상적인 핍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는 기뻐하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기뻐하라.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고 곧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지키고 보존하는 그 현장 속에 기뻐하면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세상과 같아지고 있는 것이 문제예요. 이것을 세속화라고 그러죠. 교회가 점점 세속화가 되어지고 정말 복음의 야성을 잃어버렸고 정말 목숨 걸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고 했던 그 순종의 그 열정들은 점점 사라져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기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이름은 짊어졌는데 이게 무거운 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자니 너무 버겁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자니 타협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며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믿음의 자리에 든든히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지금도 역사하시죠? 오늘 로마서 6장 12절 이하의 14절까지의 내용 중에 우리에게 바울 사도는 경고를 하는데 세 가지의 경고를 합니다. 첫 번째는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그랬는데 죽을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죽기 쉬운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함께 들어있고 죽을, 앞으로 죽을 계획이 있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의 몸은 앞으로의 한계가 정해진 유한한 존재란 말이죠. 근데 우리의 유한한 존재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우리 속에는 영이 영원토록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죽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사실은 유한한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영혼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에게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떤 경고를 하냐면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뭐가요? 죄가. 죄라는 것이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의 육신 가운데 들러붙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방법이에요. 악한 영 어둠의 권세가 죄를 통해서 죄가 실존하게 되죠. 그래서 죄의 존재가 내게 다가와 가지고 영적인 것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고 육적인 것을 지배해 가지고 육의 쾌락이라든지 또한 육의 관념이라든지 마음에 원하는 욕심이라든지 또한 이런 것들을 많이 관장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무엇에 떠나가게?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가게.
그러니까 우리의 육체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몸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그것을 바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육체의 소욕은 명확하죠. 현재하죠. 끊임없이 우리에게 육체의 소욕을 이루게 만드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성의 자랑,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생산하게 만들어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고 끊임없이 내 육체적인 관념에 무엇을 버리게 만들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버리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따르는 그 따름에 있어서 벗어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육을 입고 있으나 바울은 내가 십자가에서 나는 죽었다는 거예요. 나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죽었다라는 그 결론에 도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내 육체는 끊임없이 살아있어서 무엇을 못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요. 하나님의 전에 가까이 나가는 것을 못하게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고요. 내 육체가 살아있다 보니까 육체적인 욕망과 갈망이 끊임없이 거기에서 육체를 지배받는 악한 영, 어둠의 권세, 죄의 존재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다는 사실. 두 번째 경고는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그랬어요. 여기서 사욕이라고 하는 것은 에피디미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정욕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된, 많은 성경에서 사용이 됩니다. 정욕. 여기서는 갈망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몸의 갈망이죠. 몸이 동경하는 거죠. 몸의 그 욕망이죠. 육체가 가지고 있는 그 욕망에 뭐하지 못하도록 순종하지 말고, 내 그 욕망이 있어요. 육체적인 욕망이 있어요. 그것에 내 정신과 내 믿음이 순종되어지지 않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몸 지체, 이 사지 지체에게 죄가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고, 그 가지고 있는 모든 욕망, 열망이 가지고 있는, 몸이 가지고 있는 그 열망하는 것, 그 욕망 덩어리, 그것들을 거기에서 순종하지 말고 이겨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그 정욕이라고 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이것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악한 영 어둠의 권세로부터, 귀신으로부터, 악한 영 어둠의 권세로부터 출발되어진 것이다. 그래서 그런 욕망적인 모든 부분에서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상태 가운데 있어야 되느냐, 죄라고 하는 이 개념, 관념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죄가 어디에 역사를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의 육체의 소욕과 우리의 그 사욕적인 것, 그리고 또 우리의 육체, 이 지체 가운데 역사하는 그런 악한 영 어둠의 권세 가운데 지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13절에 보니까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그랬어요. 여기에서 불의라고 하는 것은 사악한 불법 또는 불공평, 잘못 뭐 이런 기타 등등이고, 무기라는 것은 도구의 개념도 있지만 말 그대로 무기예요. 그래서 사악한 무기가 되고 또는 불법의 무기가 되고 불공평을 만들어내는 도구가 돼요. 그런 것들을 죄에게 내주지 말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죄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죄 또는 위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서부터 유래가 됐냐면 하마르타노에서 유래가 되는데, 여기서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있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원하시는 뜻이 있고 개인에게 원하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에서 자꾸 벗어나는 걸 말해요. 그런 죄에게 내주지 말고 라고 했을 때, 내주다라고 하는 이 파리스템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도움을 주다, 선물을 주다, 제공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라고 했을 때 내가 불의의 무기가 되어 죄에게 선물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내 인생이, 내 육체가, 내 삶이 죄가 원하는 것에 선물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내어줘 버리는 거죠. 거기에 제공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인생을 살할 때 이렇게도 살 수 있고 저렇게도 살 수 있는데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하며 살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죄에 대해서 내 인생 속에 죄가 보기에 죄라고 하는 죄의 존재, 악한 영 어둠의 권세에게 선물이 되는 인생이 되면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나는 그런 일이 절대 없어, 나는 절대 죄의 악한 영 어둠의 권세에게는 선물이 되지 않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생각 구조가 그 마귀가 원하는 것에 그쪽으로 반응할 때가 있어요. 내 행동의 결단이 악한 영 어둠의 권세에게는 득이 될 수가 있단 말이죠. 이 선물처럼, 야, 너에게는 이런 기대를 안 했는데 이렇게까지 했다고? 고맙다, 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너무 가볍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는 연약한 존재, 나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존재라고 하는 자기 연면에 빠지는 것도 죄에게 선물이 돼요.
왜냐하면 악한 영 어둠의 권세는 내가 강성한 믿음으로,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을 그토록 원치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내가 연약해 빠져 있잖아요. 약해져 있잖아요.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마귀는 춤을 춥니다. 그래, 너는 연약한 존재야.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냥 쉬는 게 좋아. 라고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는 그게 나는 단순히 쉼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 인생 속에 뭔가 회복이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마귀에게는 그것이 하나의 기회가 되고 그것을 지켜보는 누군가에게는 하나의 빌미가 되고 그 지켜보고 있는 그 누군가에게는 신앙은 그렇게 해도 되라고 하는 아주 느슨한 것들을 심어주게 만들어요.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의 결단이 정말 강단이 있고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분명한 목적 있는 삶이고, 아니 목에 칼이 들어야만 내가 믿네 안 믿네 결단을 합니까? 내 인생 속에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있고 내 삶의 모든 상황 속에 선택하는 순간에 타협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내 목에 칼이 들어왔을 때는 결단하지만 아직은 나는 괜찮아, 괜찮은 신앙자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자체가 자칫 잘못하면 마귀에게 더 기쁜 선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현장 속에 세속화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들이 세속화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세속화 그러면 엄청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가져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언어 속에 이미 세속화가 돼 있어요. 우리 행동 속에 이미 세속화가 돼 있을 수 있고요. 우리가 선택하는 그 자리에서 세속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단순한 것 같기도 하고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은 내 인생 속에, 내 선택 속에, 내 믿음 안에 엄청나게 내 언어 가운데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경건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인지 그걸 구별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마귀는 그것을 보며 기뻐합니다. 야, 잘한다. 너 진짜 신앙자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박수 쳐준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에서 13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드리다라고 하는 이 단어도 파리스테미라고 하는 아까 내주다라고 하는 개념하고 같은 의미예요. 선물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선물과 같을 것인지 악한 영 어둠의 권세에게 선물과 같을 것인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그것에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기다리셨을까, 얼마나 소망하고 계실까. 우리를 믿고 계시는데 그 아이는 분명히 결단할 거야. 그 아이는 정말 믿음 안에서 바른 선택하게 될 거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선물과 같이 하나님 앞에 의의 무기가 되어 의의 병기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믿음의 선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은혜 아래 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받은 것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랬잖아요. 구원도 하나님이 주신 거저 주신 은혜이잖아요. 차별이 없는 구원이고 우리에게 영생을 준 하나님의 자녀의 기쁨이 되잖아요. 내게 기쁨이 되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드려질 수 있느냐는 질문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나는 얼마만큼 믿음의 결단을 하느냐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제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레위기서에서 이야기되어지는 제사법들이 쭉 진행되다가 중간에 뜬금없이 악한 말이든지 선한 말이든지 그게 맹세가 되고 허물이 되거든. 그래요. 선하다고 이야기한 것도 여러 가지 하다 보면 자꾸 반복하고 하다 보면 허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왜 말이라는 개념이 제사법에 한참 하다가 그 말이라는 게 거기에 툭 튀어나와 있을까? 여러분, 진정한 예배는 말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앞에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언어가 고쳐져야 돼요. 연약하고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고 고통스럽고 그 모든 것들을 싹 우거지를 걷어내야 돼요. 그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의 결단들이 이루어질 때에 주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현장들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살아나지 않으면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가식적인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아니면 진실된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내 모습이 진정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된 모습이냐, 아니면 마지못해 끌려갈 도살장에 끌려갈 짐승과 같이 마지못해 끌려 나왔느냐. 아니, 사람도 보면 알겠는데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사람의 눈을 가지고 보면서 봐도 알겠는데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내면의 그 깊으신 것을 모르시겠냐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가 일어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를 나타내고 영광을 나타내려고 할 때 왜 교회가 욕을 먹느냐? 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느냐? 경건성을 잃어버렸고 거룩성을 잃어버렸으며 말씀의 그 가치, 하나님의 그 말씀의 가치를 잃어버려요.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든든히 설 수 있는 믿음의 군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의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은혜가 없어요. 하루를 사는데 죽을 것 같이 했다가 간신히 살아나고 그 다음날 가면 똑같고 또 그 다음날 가면 똑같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 속에 변화가 없는 거잖아요. 더 나아지면 나아져야 되는데, 생명이 더욱더 강성해야 되는데 생명은 지니고 있는데 점점 점점 시들어져 가고 있다면 진단이 필요한 겁니다. 병원을 가든지 그 병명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명확히 볼 줄 아는, 그리고 또한 내 이것에서 이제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가 발동돼야 되는데 여전히 나는 우거지 생활을 하고 있고 여전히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기만 한다면 다른 사람이 어쨌네 저쨌네 이야기할 것이 못 돼요. 내 자신의 삶의 변화라고 하는 삶의 개선이 일어나지 않고 신앙의 어떤 발전과 결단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은혜 아래 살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이 없는 상태 속에 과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겠느냐 말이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앉은뱅이가 그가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그 눈을 보니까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까 일어났단 말이죠. 예수님이 그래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기적 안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결단코 단 한 번도 그 인생 속에 기쁨이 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한다고 하면서도 기대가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루 분초가 생명력 있게, 하루 분초가 생동감 있게, 하루를 살아도 정말 기쁨이 있게, 정말 다른 사람에게 이유가 되고 삶의 기쁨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분명한 목적 있는 삶을 살아야지, 정말 내 자신 하나 추스리기도 힘들어가지고 그냥 눈 각게 치고 자빠져가지고, 죄송합니다. 자빠지지, 안 자빠지고 그렇게 인생의 하루 시간을 보내버린다고 한다면 여러분, 지켜보는 그 누군가에게는 실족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지켜보고 있는 그 누군가에게는 정말 정말 네가 믿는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계시냐라고 하는 질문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이 든든히 서시길 바랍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시고 주의 말씀 앞에 강단 있는 믿음, 삶을 개선하는 믿음, 만남 속에 관계 속에 감동을 줄 수 있고 여운을 줄 수 있는 믿음, 생동감 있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할 때 은혜 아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그 돌보심이, 하나님의 그 임재가 나를 통해서 물씬 나타나기를 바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삶을 살다 보면 연세가 드시고 또한 안 씻고 그러면 몸에서 냄새나고 그러잖아요. 아우, 냄새 난다고 좀 씻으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영적으로 냄새 나는 건 우리는 생각 안 해봤죠. 우리 안에서 영이 아주 쾌쾌 묻고 변질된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겉은 번지르르 하고 아모레를 발라놔가지고 그냥 번지르하고 좋고 그냥 분을 치려놓으니까 막 변장돼가지고 좋은데 내 영혼에서는 썩은 내가 날 수도 있단 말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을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리에 거룩한 믿음의 손을 들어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정말 감동 있고 감격이 있는 생동감 있는 외침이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고 자빠지고 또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그리고 또한 자기 연민에 계속적으로 반복된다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거는. 깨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이 단어는 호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호의예요. 은혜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선물이라는 뜻이 들어있고 자비로움, 너그러움, 기쁨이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자비롭게 너그럽게 봐주시고 나를 향해서 기뻐해 주시는데 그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는 기쁨, 그리고 또 내게 호의를 베푸시는데 정말 넘쳐나는 호의를 베푸시는데 우리는 항상 이기적이잖아요. 내 상황만 이야기하고 내 어려운 부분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돼 있으면 하나님 슬퍼하세요. 말세 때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정말 슬프고도 정말 슬프구나. 너 안에 정말 믿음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겠죠.
하나님께서 그토록 큰 은혜, 살 소망을 주고 하늘 소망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안에서는 죽어있는 믿음, 네 안에서는 기대하지 않는 믿음, 믿는다고 하는데도 기대가 없고, 믿는다고 하는데도 하나님 임재가 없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교제가 없다고 한다면 그건 이미 이건 뭐 볼장 다 본 거 아니겠습니까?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그 은혜 아래 살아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찬송이 살아나고, 여러분 안에 기도가 살아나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믿음이 살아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결단하는 믿음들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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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내가 악한 영 어둠의 권세에게 선물이 되는 그런 엄청난 어리석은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선물과 같은 존재가 되어 의의 무기가 되어 나를 보는 이도록 낯가달게 다른 사람이 구원받는, 낯가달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고 질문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음의 백성들을 찾고 계시고 믿음의 결단을 하며 도전하는 백성들을 기다리고 계시고 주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오늘 또 인내하고 계시는 주님, 그 주님 앞에 여러분이 정말 선물이 되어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믿음의 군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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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